오늘은 수요일 유월 이십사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어, 수연 집사가 오늘은 조금 어제보다 많이 상태가 좋아요. 어제는 굉장히 상태가 본당에 앉자마자 왼쪽 오른쪽으로 절구를 찌우면서 못 견뎠는데 오늘은 어제 조금 더 잔 것 같아요. 그 모습만 봐도 다행이라 생각해요. 고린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같이 읽으실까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일 년 동안 배웠던, 지금도 평생 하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일 년 내내 공과 시간에 어, 선생님이 손가락 보고만 가르쳤어요. 자, 그때는 이걸 또 해요? 오른손 내밀어. 그걸 또 해요? 또 해요 했는데 이게 제 인생의 평생 신앙 고백이 될 줄 몰랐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주께서 이 땅에 마구간에 오셨을 때 그는 인간으로 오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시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예수님의 초림. 믿죠? 그분은 성령에 의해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할 때 항상 우리는 그냥 초림, 쉽게 말하면 초림, 재림 이렇게 말하지만 어린 나이에 초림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어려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단다. 이렇게 애들은 이제 언어로 바꾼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야. 예수님께서 어디서 오셨어요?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오신 거야.
설명할 때마다 이제 연령별로 다르지만 그 성화교회라는 정말 지하실 교회에서 그분들이 그걸 가르칠 때 잘 배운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하늘, 하나님이신데 이 땅에 오신 것을 초림이라고 그랬어. 초림. 자, 두 번째, 예수님이 왜 오셨어요? 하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오셨어. 그 이름이 예수야. 아, 예수란 이름을 우리는 쉽게 말하지만 그 이름 안에는 우리의 죄를 담당하셔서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시는 이름이 예수야. 아, 그러면 그 다음에 너희들이 그냥 이렇게 임마누엘, 임마누엘 이렇게 말하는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뜻이야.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죽으셨어. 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그럼 이제 아이들이, 저도 그때 그 질문을 했어요. 죄가 뭐예요? 뭐 이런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러면 선생님은 늘 했던 게 똑같은 거였어요. 거짓말하는 게 죄야. 아, 거짓말. 너 평생에 한 번도 거짓말 안 한 적 없잖아. 했더니 저는 안 했어요 라고 말했던 제 친구가 제일 거짓말 많이 했어요. 걔가 일단 제일 거짓말하는 애가 거짓말 한 번도 안 했다 그러고 막 그랬던 애인데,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야. 근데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죽으셨어. 여기서부터 이제 복음이 들어가는 거죠. 세 번째, 죽으시고 그다음에 어떻게 되셨습니까? 부활하셨어. 부활하셨어. 그래서 이제 그때 부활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어린아이 입장에서 부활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사람은 죽었다가 살아날 수 있다. 사람이, 우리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다시 살아나요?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물어보면 선생님들은 주저하지 않고, 아주 주저하지 않고 명확하게 선명하게, 그리고 그때 선생님들이나 지금이나 아주 확신을 갖고 다시 살아나. 모든 사람이요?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다시 산단다. 너 어저께 잤어, 안 잤어? 잤죠. 몇 시에 잤어? 아홉 시에 잤어요. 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 여덟 시에 일어났어요. 일어나잖아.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잠을 잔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죽었다고 하지만 우리는 잔다라고 하는 거야. 자는 사람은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깨어요. 그래, 자다가 깨는 것을 부활이라고 그래. 자, 지금 예수님의 오신 초림 얘기했죠? 십자가에서 죽으신 얘기했죠? 세 번째가 뭡니까? 부활이었어요. 장지가. 네 번째, 자, 이제 그분이 죽으셨는데 부활하셨는데, 그러니까 잠자는 거죠. 다시 살아나셨는데 그분이 살아나셨음을 보이셨어.
본 사람이 있어요? 그럼 본 사람이 있어. 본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야. 그리고 선생님이 그때 우리가 말하지 못하는 걸 얘기했어요. 나도 봤어. 그 선생님이 <laughs> 나도 봤다라길래 한동안의 저의 기도가 뭐냐면 나도 예수를 보게 하소서. 그 어릴 적에 얼마나 신비로워요. 선생님 정말 예수님을 보셨어요? 그럼 봤지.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보셨어요? 근데 그분이 그러셨어요. 나도 하나님을 봤대. 어, 진짜예요? 봤어. 자, 여러분이 저에게 물어보면 저는 어찌 보면 목사가 됐기 때문에 목사님은 하나님을 보셨습니까? 그러면 저는 뭐라 대답할까요? 아무도 하나님을 본 자가 없어요. 그런데 난 봤어요. 이게 맞아요. 성경적으로. 하나님은 본 자가 없지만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죠. 근데 이거 설명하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어렵잖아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주무시고 깨신 걸 보았대잖아. 교학교 선생님이요. 그러니까 어린 승돈이가 물어보는 거예요. 진짜 보셨어요? 네, 봤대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일 한동안 <laughs> 기도하고 눈을 감고 예수님을 보려고 주여 나에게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막 얼마나 나중에 이제 대표기도 어린아이들 대표기도 시키잖아요. 앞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어, 감사합니다. 저는 요즘 계속 예수님을 보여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에게는 안 보여주시는데 얘한테는 보이시는 이유가 <laughs> 뭐예요? 이런 이야기, 참 그런 기도, 그 선생님이 킥킥대고 웃고 계시는 그거를 승천하셨다고 말씀하셨죠. 승천하셨다. 보여주셨다. 어디서? 감람산에서 너희가 본 그대로. 너희가 본 그대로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말씀은 오백여에게 사람들에게 일시로 보이셨다. 본 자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손가락, 새끼손가락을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본 그대로 오리라. 그거를 재림이라고 하죠. 할렐루야. 이 손가락 복음이 우리 신앙의 사실은 성경 전체를 이루는 거예요. 이 손가락 복음이. 이 다섯 가지 손가락 복음을 그 어린 나이에 배워서 그것을 믿고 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어요. 왜? 우리는 이 땅의 것이 끝이 아니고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배를 받는 것이고 자다가 깼다. 어젯밤에 아홉 시에 잤는데 깼어요. 저 예전에 겨울이었어요. 실컷 나가 놀고 승돈아 들어와 그러면 이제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뛰어들어가서 저녁을 봤는데 너무너무 졸리는 거예요. 아마 전지쌤도 그러신 경우 많으실 거예요. 잠이 들었어요.
또 실컷 잤는데 깼는데 아침이래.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일단 눈이 내리는 거예요, 겨울에. 하얀 눈이 내리는데 많이 이렇게 쌓여 있어서, 야, 오늘 이제 야, 애들하고 학교 가가지고 눈싸움하고 놀아야겠, 놀아야겠다. 그리고 저희 아버님이 자, 이제 학교 갈 준비해야지. 그래서 가방을 들고 학교 가자. 새벽 세 시였어요. <laughs> 농담하신 걸. 그러니까 자고 일어났으니까 아침인 줄 알았고 시계가 집마다 많지 않았잖아요. 마루에 이렇게 큰 거 하나 띵띵 하는 거 뭐 그런 거 밥 안 주면 멈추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 있었으니까 아침에 학교인 줄 알고 가방 들고 학교 가야지 했더니 새벽 세 시였어요. 누구나 잠을 자면 깰 때가 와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힘을 얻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아요. 이 땅에 사는 것이 끝이 아니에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힘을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데, 구원이라는 것은 영원한 생명, 영생을 받는다는 것의 전제 조건이잖아요. 우리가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는 게 뭡니까? 영원한 천국의 선물을 받은 영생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있는 것으로 판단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손에 쥔 것으로 판단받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것으로 내가 끝이 아니라 이 땅의 것으로 영원한 천국을 누릴 수 있다는 것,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바울 사도도 내가 얼마나 고난 속에서 많은 일을 했습니까? 바울 사도가 사실 핍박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칼이요 칼과 기근과 핍박과 어려움과 다 겪으면서도 그가 사도로서, 사도라는 단어를 듣기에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말했던 바울 사도가 정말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진 것은 바로 자다가 깨는 부활이었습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다 영원한 천국에서 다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예.
너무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주여.
저도 목회를 하면서 나름 힘들 때가 있었잖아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고백하는 게 그런 단어예요. 여기가 끝이 아니잖아요. 구약의 모든 역사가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가서 나 가나안 성에 길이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길이 사는 거잖아요.
주님과 함께 길이 사는 거잖아요. 그 믿음을 갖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서 참 바보 같고 어리석은 게 뭐냐면 이 땅의 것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고 함부로 거짓으로 그리고 망령되이 죄악을 품고 자기 자신이 자기가 스스로 빛의 광채인 양 나가는 것은 사단의 움직임이에요. 우리는 참 어찌 보면은 하나님 앞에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쓰임을 받는데 어떤 이는 이런 모습으로, 어떤 이는 섬기는 자로, 어떤 이는 희생하는 자로, 어떤 이는 복음을 두고 산을 넘는 자의 모습으로 그렇게 섬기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그 자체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서 내가 받은 것을 먼저 전하였는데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죠. 이게 믿어지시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그가 나를 위하여 죽으신 거예요. 내가 그분을 위해서 뭘 한다고 생각하기 전에 그분이 먼저, 예수님께서 먼저 나를 위하여 죽으셨음을 믿는 그 복음. 주님이 나를 위해서 나의 모든 죄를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놓치지 말아야 되는 하나가 있어요. 죄라는 단어인데 하말티. 여러분 죄는요, 죄라는 단어가 만약에 우리에게 차곡차곡 쌓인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단번에 죽으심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서 단번에 죽으셨어요. 근데 예수를 믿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죄와 허물로 항상 도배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건물은요, 여전히 건물이지만 건물을, 건물 안에 내부를 갖다가 우리가 도배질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것들이 사실 어떻게 있는지 모르지만 내가 살아가는 공간을 도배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나의 죄악에 물들어 있는 나를 사실은 빨갛게 씻어주시죠. 우리가 표현하자면 도배시켜 주시는 거죠. 나는 여전히 내 모습, 어쩌면 죄와 허물로 가득 차 있어요. 근데 매 순간마다 그분이 나를 정케하사 씻어주시는 거죠. 믿으세요? 믿으셔야 돼요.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난날 십 년 전에 지은 죄, 십오 년 전에 지은 죄 때문에 너무 고심해하지 마세요. 어떤 분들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그런 분들을 봐서 그래요. 아, 너무 어릴 적에, 뭐 청년 때, 처녀 때, 뭐 이십 대 때, 뭐 삼십 대 때, 연세가 육십이 넘고 칠십이 넘으셨는데 그때 때의 죄 때문에 내가 평안이 없고 그때 내가 잘못한 게 오늘 지금 뭐 인과응보래. 그래서 그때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지금 고난을 겪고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그건 불교적인 해석이에요.
주는 의롭고 미쁘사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고백하면 그분은 기억지 아니하신다고 하셨어요. 이것을 은혜라고 그래요. 왜 주님이 기억하지 않으신다는데 내가 자꾸 주님이 감히 어떻게 그걸 잊으신다고 고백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 은혜라는 단어는 바로 그런 것까지도 구원만 은혜가 아니라 우리의 죄를 주께서 진심으로 통회하고 자복하며 회개하면 씻어주심을 믿으셔야 돼요. 아, 내가 그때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걸 겪는 거야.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그렇게 따지면 모세나 아브라함이나 다윗이나 주님 앞에 고개 못 들어요. 야곱 축복의 사람이라 말할 수가 없어요. 성경에 나온 사람들 치고 하나님 사람들 치고 누구 한 명 고개를 들고 하나님 저는 그래도 그, 그렇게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human being, 우리는 불완전한 거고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함께 하셔야 돼요. 성경에서 바울 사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여 주셨기 때문에 내가 사역할 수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아니, 바울 사도가 누구예요? 사울이었잖아요. 스베, 스데반을 쳐 죽이는데 가장 앞장섰던 이 청년 사울이었잖아요. 남녀노소를 물론하고 예수 믿어 그 도를 따라 그 도가 뭐였는데 바로 자다가 깨는 부활의 도를 믿는다고만 하면 저 사람이 바로 부활을 믿습니다. 잡아다가 바로 옥에 가뒀던 사람이 사울이었어요. 부활이라는 단어가 기독교의 가장 핵심적인 것을 그 당시 때 초대교회 사람들이 믿는다는 말만 들으면 그를 잡아다가 이 사람들이 부활을 믿는데요 라면서 잡아다가 는 사람이 사울이었어요. 그러면 이보다 더, 더 문제인 사람이 누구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이 있죠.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지니라. 맞아요. 바울 사도는 사도라고 칭함을 받을 수가 없어요. 왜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가 있고 사도가 있어요. 열두 제자, 열두 사도가 있어요. 자, 근데 바울 사도는 두 가지 때문에 어려웠어요. 첫 번째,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맞죠? 베드로는요? 아, 예수님 따라다녔죠. 요한은요? 예수님 따라다녔죠. 바울은요? 예수님 돌아가시고 한참 후의 사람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예수님을 본 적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 사울이었던 이 바울은 예수, 그 사람은 하나의 종교적 행위를 했던 선지자 정도 될 거는가, 이 정도 생각했던 사람이 바울이에요. 첫째, 자기는 사도라 칭할 수 없어요. 즉 예수를 본 적이 없어요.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신 게 교회죠. 교회 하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안디옥 교회, 당시에 교회가 있었는데 초대교회가 교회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 강림주로 말미암아 탄생한 이 초대교회를 교회 예수의 이름으로 세워진 곳, 그러면 핍박하던 자가 바울이었죠. 사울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사도라고 그러면 안 돼요. 원래는요. 그냥 선생님, 바울 선생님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이제 바울이 사도가 됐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자, 바울이, 바울이 사도가 됐을 때 예수님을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만났죠. 언제 만났어요? 다메섹에서 만났잖아요. 시대를 초월해서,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가 아닌 시대를 초월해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믿으시죠? 두 번째, 사도라고 칭함을 받을 때 전제 조건이 아까 교회 얘기했죠. 근데 그 교회를 예수님께서 헤롯 성전을 내가 이것을 사흘 만에 싹 쓸어버리고 다시 내가 건축하겠다 하셨던 것은 예수님이 교회셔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 이것은 교회 건물이고요. 우리가 다 교회죠. 우리가 교회예요. 우리가 교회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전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성령의 전을 핍박하던 자였어요. 무너뜨리는 자였다고. 근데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다메섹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에 이제 본인이 성령의 전임을 믿고 이제는 우리들 스스로가 교회라고 고백하기 시작했죠. 오히려 그가 교회를 세우고 있죠. 그러면 이제 바울은 사도가 맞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기는 다른 사도들에 비하면 아주 형편없는 사도라 해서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이 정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건 하나님 앞에 이러한 겸손한 모습으로 나의 죄를 고백할 수는 있죠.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있어요. 기도할 때 지난날에 너희들의 죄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 비복음적인 거예요.
하나님, 제가요 뭐 몇 년도인지 모르겠지만 그때 지은 죄 때문에 제 인생이 안 풀리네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성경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예요. 잘못 배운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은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날은 새날 주시는 거예요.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 근데 제 인생이 왜 이렇게 가면서 곤고하죠? 당신만 곤고하냐? 다 곤고해. 돈이 많아도 곤고하고 건강해도 곤고하고 명예로워도 곤고하고, 인생이라는 건 똑같은 환경 속에서 누가 예수로 말미암아 평안을 받고 기쁨을 받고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나가느냐. 그곳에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고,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내가 길이라고 하시잖아요. 똑같은 사막과 광야에서 길 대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로 고백한다면 나는 정말 맨 마지막에 사도다. 이 정도. 그럼 내가 하나님 앞에 송구스러워요. 내가 참 다른 사람에 비해서 부족함이 많고 내가 막 화도 많이 내고 내가 정말 욕도 많이 하고 거짓말도 많이 하고 잘못했어. 그런 게 많아. 그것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지 말고 바울 사도처럼 하세요. 십 절 보세요. 십오 장 십 절. 한번 읽어요. 십오 장 십 절 시작.
그러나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어요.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많이 수고하였으나.
이거예요. 하나님이 오히려 원하시는 것은 그런 것 때문에 주저하고 망설이며 낙심하며 지난날의 것 때문에 아유, 나에겐 소망이 없어, 나에게는 더 이상 뭐 이렇게 말하지 말고 그런 것들의 마음에 있다면 더 많이 수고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지난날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살아왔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하나님 앞에 그걸 깨닫는 순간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섬기고 더 많이 충성하고 더 많이 희생하며 더 많이 수고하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것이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지 지난날의 잘못을 한탄하며 탄식하며 눈물만 흘리는 것을 성경은, 기독교는 요구하지 않아요. 오늘 이 새벽에 부활의 소망을 품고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야 돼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남은 인생 더 많이 수고할 테니까 주여 나를 도와달라고 고백하는 입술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입니다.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에요. 바로 그거예요. 그 안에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를 더 수고하게 하시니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끌어가신 것이기 때문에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로다. 지난날에 저 사람은 이렇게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라고 말을 듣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사는 자로다. 야, 저 사람 진짜 저러다 또 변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을 들어도 괜찮아요. 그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는 사람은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다 라는 것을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떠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난날 내가 하나님 앞에 탕자처럼 살았던 것에 대해서만 괴로워하지 말고 십 년의 공백 동안에 내가 못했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지금부터 다른 사람들이 십 분 기도하면 나는 그 대신 얼마나 기도해야 돼요? 삼십 분씩 죽을 때까지. 그, 그런 마음이란 말이죠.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하나님의 찬양을 귀 기울여 듣고 부르며 하나님 말씀을 그간에 못 읽었다면 남은 인생 하나님 말씀을 많이 묵상하고, 그리고 교회를 등한시 여겼다면 정말 교회를 더 열심히 다니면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여기고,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원하신다. 그런 자세로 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